살살 열 살짝. 자, 이렇게 했죠? 그 다음에 에리만 살짝 칼로. 아, 이거 손빨래를 해야 되겠다. 여기 새까마네. 그 다음에 팔을 한번 다려드리죠. 모시겠으니까 살짝만 다려. 그 다음 저기 바지까지만 한번 다려드리죠. 됐죠? 그 다음 바지 한번 다시 한번. 아버지 이거 덜 됐다 그러시나 본데. 자, 바지. 자, 이건 얇아가지고 잠깐 탑니다. 자, 좀만 더 하고. 주름이. 그 아버지랑 같이 한번 찍어드리죠. 아버지, 같이 이리 와서. 아버지 이거 어때요? 이거 하나 더 다려드릴까? 이리 와서, 이쪽 와서.
하지 마라.
아, 이거 다리지 말까요?
하지 마라.
예, 예, 이건 다리지 마.